안녕하세요. 지희입니다. 오늘은 사상 먹자골목에서 도보로 3분 걸리는 우성곱창으로 가실게요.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역시나 종류가 다양하죠. 내부인데요. 주말에는 사람들로 북적거려요. 한우 곱창 전골입니다. 곱창이 탱글탱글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전골에서 빠질 수 없는 당면. 맛있어요. 전골만 먹을 순 없죠. 볶음밥은 항상 필수입니다.
사상에서 우성곱창집이 맛집으로 소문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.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도 감사합니다.